스톤콧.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오늘은 리세팅에 대하여 알아보려 합니다. 리세팅이라는 건 말 그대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제품들의 있던 보석들을 가지고 다시 새롭게 제작을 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지만 막상 리세팅을 하려고 보니 어떤 디자인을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럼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기도 하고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기도 하는데, 만약 저희 스톤콧의 글이나 영상을 보신다면 고민하지 말고 저희 스톤콧 쇼룸으로 방문주세요. 이번에 어느 한 국가의 대사님께서 프라이빗한 시간을 내어 저희 스톤콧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정말 영광이지 않나요? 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물론 똑같은 사람이지만 그만큼 신뢰가 있는 분께서 저희 스톤콧을 믿고 방문해 주셨다는 것 자체로 스톤콧의 신뢰도 또한 올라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개인적인 시간을 내어 방문을 주신 거라 어느 나라의 어떤 대사님이라고 말씀을 드리진 못합니다. 그럼 어떤 것을 가지고 리세팅을 했을지 한번 알아볼까요? 다이아가 아닌 유색 보석을 가지고 오셔서 리세팅 하셨어요. 원하시는 바가 정확히 있으셨고 그 디자인은 바로 헤일로 세팅이었습니다. 그것도 일반 한 번 돌리는 기본적인 헤일로가 아니라 두 번 스톤을 돌리는 더블 헤일로 세팅을 원하셨어요. 가지고 계셨던 보석의 크기도 적지 않은 크기였지만 세팅한 지가 오래되었고 좀 더 화사한 느낌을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진행 방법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원하시는 리세팅 디자인을 추천해드리거나 원하시는 디자인이 있으실 경우 사진이나 그림을 통해 데이터 수집 후 쓰리디 라이노 캐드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커스텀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보석은 저희를 믿고 맡겨주시거나 다시 가져가셨다가 반지가 완성된 후에 저희랑 시간 조율해서 메인 스톤을 주얼리에 세팅하는 모습을 라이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대사님께서는 저희 스톤콧을 믿고 맡겨두시고 가셨어요. 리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되도록이면 메인 보석을 세팅하는 과정은 라이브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또한 좋은 추억으로 기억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 스톤콧은 이 모든 과정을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하고 숨김없는 깔끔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금들은 녹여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할 경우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함량 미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 금들은 녹여 사용하시기보다는 기존 틀은 판매하시고 다시 새로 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경우 금 매입 또한 함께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희 스톤콧에서는 중량 계산을 대충 하지 않습니다. 빼낼 수 있는 작은 스톤들은 전부 빼고 남은 금들의 실중량 바탕으로 최고의 매입가를 보장드릴 수 있게 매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모두가 할 수 있지만 번거롭고 껄끄럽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들, 저희 스톤콧에서는 중요한 과정은 보시는 눈 앞에서 확인이 가능하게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믿고 방문해 주실 수 있는 곳, 한 나라의 대사님께서 방문해 주신 곳, 바로 저희 스톤콧입니다. 집에 오랫동안 보관해 두었던 주얼리 리세팅 고민 중이시라면 저희 스톤콧에서 한번 진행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판매 전도 중요하지만 판매 후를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톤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